2024년 슈퍼볼 58을 앞두고 팬들은 유독 들떠 있었습니다. 드래프트 꼴찌 쿼터백이 과연 우승컵까지 차지할지, 테일러 스위프트가 프로포즈를 받을지, 그리고 밀레니엄을 주름잡던 어셔가 여전히 건재한지. 슈퍼볼 58에서 무엇이 가장 기대되냐는 설문조사에 사람들은 광고라고 답했습니다. 그날 슈퍼볼을 시청하던 10의 8은 35분 남짓한 광고 시간을 하나도 놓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게 슈퍼볼 광고는 평상시 볼 수 없는 스케일입니다. 기발한 데다 실험적이기도 하죠. 게다가 슈퍼볼 독점으로 공개되니 우리는 블록버스터 영화 개봉을 고대하듯 슈퍼볼 광고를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40년 전 애플이 의도한 그대로 아직도 변함없이 말이죠. 우리가 어떻게 슈퍼볼 광고를 기다리게 되었는지는 당시 애플이 슈퍼볼 광고를 어떻게 제작했는지 그 과정을 살펴보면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시작은 스티브 잡스 브리핑에 담긴 6단어였습니다. 잡스는 IBM이 꽤 못마땅했습니다. 컴퓨터 메인보드를 생산하던 IBM은 막대한 자본과 글로벌 기업이라는 이미지를 앞세워 개인용 컴퓨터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1983년 불과 2년 만에 애플로부터 업계 선두 자리를 강탈했죠. 그런데 잡스를 진정 괴롭힌 건 뒤바뀐 순위보다 IBM이 퍼스널 컴퓨터라고 부르는 것들이었습니다. 차갑게 바라보는 블루 스크린, 암호로만 대화하기 원하는 프롬프트, 끔뻑거리며 대답을 재촉하는 커서, 사무용 컴퓨터를 집에 들여놓았다 뿐이지 정보와 권력은 여전히 기계와 IBM이 쥐고 있었죠. 잡스가 생각하는 개인용 컴퓨터는 할머니도 다룰 수 있을 정도로 쉬워야 했습니다. 그래야만 개인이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고 그로 인해 세상이 바뀔 거라 믿었기 때문이죠. 1984년에 출시할 매킨토시에는 명령어 대신 GUI가 적용되고 방향키 대신 마우스로 작동될 예정이었습니다. 심지어 가지고 다닐 수 있게 설계되었죠. 세상을 뒤바꿀 제품이었습니다. 잡스는 파괴적인 혁신에 걸맞은 광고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광고업계의 반항아 집단이자 훗날 TBWA와 합병한 에이전시 샤이어 데이에게 매킨토시 마케팅을 맡겼는데요. 그들에게 6단어로 요구사항을 브리핑했습니다. 세상을 멈춰 세워라. 1949년에 상상한 1984년은 이러했습니다. 독재자 빅브라더가 영국을 통치합니다. 집권당은 텔레스크린과 도청기로 개인의 일거수일투족을 들여다보죠. 어느 돌연변이는 감시를 피해 자기 생각을 일기에 남기기 시작하고 동료와 몰래 사랑을 나누며 인간성을 회복해갑니다. 하지만 빅브라더의 예민한 눈과 귀는 개인의 일탈을 놓치지 않습니다. 첨단 기술은 전체주의를 견고하게 다졌고 개인은 독재 정권을 유지하는 연료로 전락하는 조지 오웰이 소설 1984에서 그렸던 미래였습니다. 때마침 매킨토시 공개일은 1984년 1월이었습니다. IBM 별명은 빅 블루였죠.
잡스는 빅브라더가 빅블루로 바뀌었다 뿐이지 80년대는 조지 오웰이 상상한 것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샤이어데이가 1984를 오마주하겠다고 하자 잡스는 제안서를 읽지도 않고 그린라이트를 줬다고 합니다. 슈퍼볼에서 광고를 공개하자는 제안에는 슈퍼볼 그게 뭔데? 내 주변에 슈퍼볼을 보는 사람은 한 명도 없는데? 라고 의문을 내비쳤다는데요. 1년 중 시청률이 가장 높은 구간이라는 말을 듣고선 100만 달러 예산을 주저없이 승인했다고 합니다. 자, 생각의 씨앗은 마련됐습니다. 이제 이를 발화시킬 사람은 에얼리언의 아버지였습니다. 조지 오웰이 살아있었다면 1984 영화를 리들리 스콧에게 맡기지 않았을까요? 디스토피아를 그리는 거장은 79년 에얼리언에서 미지의 두려움을, 2년 뒤 블레이드 러너에서는 황폐해진 지구를 연출해냈죠. 애플 광고도 리들리 스콧이 맡아야만 했습니다. 샤이어데이는 간절함을 담아 리들리에게 스토리보드를 건넸습니다. 화면을 가득 채운 빅브라더의 얼굴. 군중은 전체주의를 찬양하는 연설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다. 그들 사이로 금발 히로인이 등장한다. 경찰의 추격을 뿌리친 주인공은 빅브라더를 향해 슬래지 해머를 던진다. 스크린은 산산조각난다. 인류는 해방된다. 리들리는 감탄했습니다. 그들은 제품이 뭔지 말하지 않았어요. 제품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주지도 않았고 당연히 무엇을 하는지도 언급하지 않았어요. 그건 광고가 아니라 예술이었죠. 메가폰을 잡은 리들리는 전투기 잔해로 세트장을 꾸몄습니다. 희망을 잃은 군중 역에는 전문 배우 대신 런던 거리를 방황하던 스킨헤드를 데려다 앉혔고, 히로인 역할로 관능적인 모델 대신 슬래지 해머를 스크린 정중앙에 꽂을 수 있는 원반 던지기 선수를 섭외했습니다. 덕분에 화면에는 진정성이 묻어났습니다. 암울하고 파괴적이었죠. 리들리는 제작 기간 동안 광고라는 단어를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대신 영화를 촬영하고 있다고 말했다는데요. 결과물은 정말 그가 바란 대로 1분짜리 시네마틱 필름과도 같았습니다. 그게 문제였습니다. 리들리조차 자신 작품이 슈퍼볼에 나가도 되는 건지 확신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수십억 원을 들인 광고에 기업 운명이 걸린 제품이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말이죠. 영상은 제품 광고보다 어느 디스토피아 영화 예고편에 가까웠습니다. 포커스 그룹은 우울하다, 기괴하다, 메시지를 모르겠다는 감상과 함께 지난 10년간 진행된 테스트 중 가장 낮은 평점을 남겼습니다. 사내 시사의 분위기도 원작만큼 절망적이었는데요. 아이러니하게 창업자들만 신나 있었습니다.
잡스와 스티브 워즈니악에게 매킨토시는 제품보다 컸습니다. 일종의 이데올로기와 같았는데요. 정보의 주도권을 개인에게 넘겨 기술의 민주화를 이끄는 수단이었던 셈입니다. 영상에 매킨토시는 없었지만 그 둘이 주장하는 이념은 고스란히 담겨 있었으니 신날 수밖에 없었겠죠. 하지만 애플 주식회사에서는 창업자들보다 이사회의 입김이 더 강했습니다. 이사회는 절대 방송에 내보낼 수 없다며 슈퍼볼 광고 타임을 되팔라고 요구했는데요. 샤이어 데이는 슈퍼볼 이틀 전까지 1분 30초에서 30초밖에 덜어내지 못했죠. 킥오프까지 42시간도 남지 않는 시점, 결정해야만 했습니다. 30초짜리 매킨토시 시연 영상 2개를 내보낼지 아니면 1984를 개봉할지. 혁신의 역사가 기억하듯 그날 잡스는 다르게 하기로 했습니다. 1984년 18번째 슈퍼볼, 로스앤젤레스 레이더스 대 워싱턴 레드스킨스. 공수가 바뀌는 틈을 컴퓨터 광고가 메우고 있었습니다. 아타리는 개인용 컴퓨터를 설치하는 게 얼마나 쉬운 일인지 시연했습니다. 탠디는 사무용으로도 거뜬하다며 강력한 성능을 강조했죠. 빅블루 광고에서 찰리 채플린은 컴팩트한 하드웨어와 무선 키보드를 자랑했습니다. 한편 경기는 일방적이었습니다. 3쿼터 6분이 남은 시점, 레이더스가 레드스킨스에 19점을 앞서고 있었죠. 경기가 점점 루즈해지는 가운데 운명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Today we celebrate the first glorious anniversary of the Information Purification Directives. We have created, for the first time in all history, a garden of pure ideology, where each worker may bloom, secure from the pests purveying contradictory thoughts. Our unification of thoughts is more powerful a weapon than any fleet or army on earth. We are one people, with one will, one resolve, one cause. Our enemies shall talk themselves to death, and we will bury them with their own confusion. We shall prevail.
On January 24th, Apple Computer will introduce Macintosh. And you'll see why 1984 won't be like 1984.
방금 뭘 본 거죠? 무슨 영화 예고편인 거지? 매킨토시는 뭔데? 사람들은 벙쪘습니다. 승부가 기운 가운데 그들의 관심은 정체불명의 광고에 쏠렸죠. 답을 찾기 위해 광고 타임에 화장실을 포기했지만 경기가 끝날 때까지 다시 마주칠 수 없었습니다. 궁금증을 극대화하기 위해 단 한 번만 내보낸다는 애플의 전략 때문에 말이죠.
경기가 끝난 뒤 방송국들은 그날 유일한 흥미거리였던 애플 광고를 앞다퉈 다루었습니다.
Finally, there was almost more interest this week in Apple's Macintosh commercial than there was in the computer itself. The $500,000 TV spot ran.
이처럼 무료로 전파를 탄 광고의 가치는 무려 2천억 원에 이르렀다는데요. 애플이 슈퍼볼 광고 1분 슬롯에 투자한 비용의 200배 남짓한 수치였습니다. 넬슨 미디어에 따르면 당시 미국 인구 절반 가까이 애플 광고를 봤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수치긴 한데 과연 실효성은 있었을까요? 당시 시청자 대부분 컴퓨터에 대해 거의 또는 전혀 몰랐습니다. 매니아들마저 광고만으로 매킨토시의 특징을 가늠할 수 없었는데요. 그래도 그들은 하나같이 애플이 이런 일을 한다는 인상을 받아갔죠.
Because the people who are crazy enough to think they can change the world
이런 일이라는 건 13년 후 단어로 명확하게 정의됩니다.
are the ones who do.
광고가 나간 지 3개월 만에 매킨토시 7만 대가 팔렸습니다. IBM이 같은 물량을 처리하는 데는 7개월 넘게 걸렸죠. 잡스가 시장 주도권을 되찾아왔습니다. 애플은 그해 세계 3대 광고제 중 두 곳, 클리오 어워드와 칸 라이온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창의적인 집단으로 불리기 시작했죠. 1984 광고의 파급력은 당연히 애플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뉴턴의 사과 마냥 크리에이티브 시장을 뒤엎었습니다. 기업들은 슈퍼볼 광고에 돈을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블록버스터 광고를 기획하고 그의 가장 핫한 셀럽을 섭외했습니다. 영화계 거장을 데려다 신선하고 때로는 파격적인 연출을 시도했죠. 제품을 숨기는 일이 잦아졌고 브랜드 감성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모두 애플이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84년 이후 슈퍼볼 광고는 흡사 애플배 광고 대전이 된 듯하죠. 출품작은 기발하고 실험적이어야 합니다. 슈퍼볼에 독점적으로 공개될 예정이니 비밀스럽게 제작해야 하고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제한된 피드백밖에 받을 수 없죠. 이런 특성 때문인지 수십억 원을 들이고도 엘리트들이 머리를 맞대고도 공감을 끌어내지 못해 몸매 맞는 광고가 매년 등장합니다. 그토록 기세 좋던 애플마저도 이듬해 역대 최악의 광고 중 하나를 내놓았죠. 만약 역풍이 두려워 안전하게 간다면 게으른 창작이라고 비난이 불타오릅니다. 슈퍼볼 무대는 극한의 창작 무대죠. 물론 크리에이터들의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바라보는 우리는 즐겁기만 합니다. 저 역시 매년 최악의 광고를 고르면서 어떻게 공감 능력이 저렇게 없을 수 있지? 비웃곤 하는데요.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팀원과 임원을 설득해낸 담당자의 집요함과 실험적인 시도에도 그린라이트를 준 대표의 용기에 경외감을 느끼죠. 사실 작년에 누가 최악이었는지 기억나지도 않네요.
슈퍼볼 광고 무대 아래에는 새로운 시도에 대한 존중과 실패를 품어주는 관용이 있습니다. 그건 1984년 달리해보는 게 가치 있다는 걸 깨닫는 순간 세상이 가지게 된 마음 씀씀이죠. 덕분에 크리에이터들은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때문에 해마다 슈퍼볼 광고가 기다려지는 것이겠죠. 스포츠 그 너머 비욘드 스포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